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제이엘케이 말씀드리는데 유상증자와 무상증자를 지난 금요일날 장마감하고 발표를 했습니다. 자, 우리가 유상증자만 했다고 한다면은 사실 주가가 하락할 수 있는 요인인데 무상증자까지 병행을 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전략을 잘 짜면 오히려 이 기회를 이용을 해서 손실을 축소하고 수익을 크게 낼 수도 있어요. 네, 그래서 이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요, 여러분들 그 무상증자가 뭐 한 100%, 200%가 아니라 500 내지 뭐 1000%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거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야 되거든요. 이 종목을 제가 찾아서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. 영상 후반부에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대박 내시고요. 네. 자, 그럼 제이엘케이 말씀을 드리는데, 최근에 뭐 제약바이오 섹터가 괜찮기 때문에 지금 제이엘케이가 섹터가 그쪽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데 유무상 증자를 이제 갑자기 발표를 했어요. 근데 이 용도 자체는 여러분들이 그 아시는 바와 같이 용도가 그 운영 자금도 있고요. 시설 자금도 있습니다. 운영 자금에 이 정도, 그리고 시설 자금에 50억, 운영 자금에 280억, 그리고 타법인 증권 취득에 150억, 막 이런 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모습으로 본다면 이 타법인 증권 취득이나 이 시설 자금 부분은 되게 플러스 요인이죠. 운영 자금도 뭐 사실 자금을 가지고 기업 발전하는 데 쓰니까 이게 꼭 악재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. 여하튼 그 513만 주를 그렇게 발행을 하고, 그리고 나서 무상증자도 같이 끼어 있어요. 그래서 유상증자 하면은 좀 밀릴 수도 있는데 무상증자가 419만 주 발행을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걸 잘 이용을 하면은 괜찮아요, 여러분. 예를 들어서 이번 건으로 해서 혹시라도 주가가 밀린다면 그 타점을 잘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. 대개 주가가 유상증자를 발표를 하면 좀 밀릴 수 있죠. 밀리다가 다시 이제 쭉 올라오는 타이밍이 있습니다. 그래서 대개 권리락일 날 최고 시세 형성하고 또 조정받고, 그리고 무상증자도 끼어 있기 때문에 이런 등락 과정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요 매도 타점, 여기 매수 타점, 그죠? 네, 그리고 여기 매도 타점, 여기 매수 타점, 이러한 사이클을 잘 이용하면은 손질도 축소를 하고요. 물리신 분 입장에서는 수익을 꽤 낼 수 있습니다. 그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케어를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. 그리고 특히 그 제이엘케이 같은 경우 이제 유상증자를 하게 되지만 이 신주 인수권이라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청약을 하기 싫은 사람들은 신주 인수권이 있으면 이걸 팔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습니다. 이게 기간이 정해져 있거든요. 예, 여기 나와 있는 바처럼 9월 5일부터 9월 11일 사이에 요때 신주인수권을 잘 사면 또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청약을 안 하실 분들은 이제 파셔도 되는 건데요. 요 그 매매 방법을 나중에 말씀을 제가 드릴 거예요. 아시겠습니까? 그리고 이제 1차 발행가와 최종 발행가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하기 때문에 그때 이제 주가 관리의 그 타이밍에 따라서 이 등락이 있게 됩니다. 요 시기를 잘 이용을 하면 차익을 많이 낼 수 있어요. 저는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한 앞으로 여러 가지 그 매매 타임 사인 있죠. 네, 이걸 여러분들한테 많이 제공을 하려고 해요. 다만 이제 영상으로 그 순간순간마다 제가 영상을 찍기는 어려운 거고, JLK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그 정보를 제공을 하고 매매 사인도 제공하고 끝까지 팔고 사고 하는데 도움을 많이 드릴 겁니다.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. JLK라고 문자를 꼭 주시고, 그리고 이제 개개인마다 뭐 궁금한 사항도 있을 거고요. 네, 이 부분들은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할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이번에 유상만 하는 게 아니고 무상까지 하기 때문에 특히 이번에 그 사이클을 잘 이용하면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나옵니다. 자, 이 부분은 제가 끝까지 케어를 할 테니까 JLK라고 꼭 문자를 먼저 주세요. 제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무상증자를 한 500% 내지 1000% 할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찾았어요. 요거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. 네, 이미 서두에 제가 예고를 해드렸지만은 이 대폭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, 네, 요거를 오늘 가지고 와봤습니다. 네. 여러분, 이 최근에 시장이 상당히 녹록치 않아요. 그래서 종목을 선택해 가지고 크게 폭등을 할 그런 확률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자, 이런 시장에서는 역시 우리가 독특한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, 무상증자를 뭐 1, 200% 정도 하는 기업을 찾을 게 아니라 막 500%, 1000% 정도는 할 수 있는, 네, 그런 예비 후보 종목을 찾아서 거기서 종목을 선택하는 것이 일단 최상의 지금 시장에 대처하는 방법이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서요. 자, 오늘은 제가 무상증자 예상 비율이 적어도 500 내지 1000% 정도 될 수 있는, 네, 이런 종목을 제가, 네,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. 여러분들 그 과거에 무상증자 종목으로 히트를 쳤던 종목들이 상당히 많죠. 뭐 예를 들면 이런 노터스 같은 종목, 네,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결국 이런 데서 뭉쳐가지고 시세를 크게 내가지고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되게 한 그 7, 8배, 네, 이런 정도 시세를 크게 냈어요. 그 다음에는 이제 꺾였지만은 우리가 바로 이런 사이클을 이용을 해서, 네, 이런 종목을 이런 생바닥에서 잡는 거예요. 자, 오늘 말씀드릴 종목도 이런 생바닥에 있는 종목인데 이 바이오스텍과 비슷한 종목 형태, 차트 형태를 갖고 있어요, 여러분. 그리고 여러분 그 소룩스 같은 경우도 잘 아시죠? 네, 이것도 무상증자 엄청 크게 발표를 했는데 이 소룩스하고도 급등 전의 모양이 상당히 비슷합니다. 네, 이 종목도 거의 그 10배 정도 폭등을 했잖아요.
그죠? 네, 그래서 요런 종목들을 우리가 찾아야 되고, 네, 요 종목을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. 그걸 일단 오늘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자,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무상증자 예상 비율은 대개 500 내지 한 1000% 정도, 네, 이렇게 된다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, 시총이 상당히 가벼워요. 1000억이 채 안 됩니다. 1000억이 채 안 돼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시총 작으니까 이거 좀 부실한 종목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부실한 종목이 무상을 500 내지 1000% 할 수 있겠어요? 예. PBR 수준도 한 0.5 내지 0.9배수에 있고, 부채 비율도 30 내지 60% 정도로 굉장히 낮습니다. 예. 예, 그리고 무상 재원으로 볼 수 있는 이 유보율 같은 경우도 무려 5000 내지 8000% 이 중간에 속해 있는, 네, 그런 기업이에요. 주가 같은 경우도 2만 원 내지 38,000원 정도 수준, 요 정도에 위치해 있는 기업입니다. 네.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시총이 가볍고 재무구조 괜찮고 그래서 쉽게 날아갈 수 있어요. 새털처럼 가벼운 종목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게 지금 현재 막 뜨기 시작하는 그런 초기 단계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. 그 현금 유동성 같은 경우를 제가 보니까 최소 그 한 500억 정도는 보유하고 있어요. 네, 500억 정도. 지금 자기 자본이 아주 작습니다. 아주 작은데 현금 유동성이 500억 정도 된다고 한다면 이거 대단한 겁니다. 안전이 보장된 거고, 그런 상태에서 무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 충분한 현금 유동성 확보했다. 그 매출 같은 경우도 이게 들쭉날쭉하지 않고요. 안정돼 있어요. 네, 안정돼 있기 때문에 무상증자 종목으로서 메리트가 있는 거죠. 리스크가 없다는 얘기예요. 최근 1년간 눌러놓고 이제 좀 매기가 들어오고 있다 이거예요. 예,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꼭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요거 종목을 좀 바꿔, 그리고 매수 타임 하고요. 나중에 이제 매도 타임까지 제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. 매수 매도 타임을 끝까지 케어를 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. 네, 무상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할 겁니다. 아시겠죠? 이거 꼭 하셔가지고 대박 좀 내시고요. 네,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는 거 꼭 잊지 마세요. 네, 그렇게 말씀드립니다.